창세기 토라포션의 여정을 마치고 출애굽기 토라포션을 시작합니다. 이번 주 토라포션은 쉐모트입니다. 쉐모트는 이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에 새겨놓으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제목으로 쉐모트를 함께 보길 원합니다. 본문에 들어가기 앞서 모세오경 그리고 성경 육십육 권 전체를 의미하는 토라, 유대인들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독특한 가족 문화인 토라. 왜 현대 크리스천들이 토라를 읽고 공부해야 할까요? 토라에는 초림하신 예수님과 재림하실 예수님이 담겨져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신부단장을 하게 합니다. 토라는 예수님을 분명히 계시하며 우리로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합니다. 우리를 마지막 때에 신부단장케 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는 토라. 이 관점에서 쉐모트를 함께 보겠습니다. 쉐모트는 출애굽기의 시작입니다. 출애굽기는 엑소더스, 탈출기, 애굽으로부터 탈출한 이야기라고 알고 있지만 이것은 헬라적 관점입니다. 히브리적 관점에서의 출애굽기는 쉐모트, 이름들이라는 뜻에서 알 수 있듯이 이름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 이름에는 사람의 특성, 기질, 목적, 사명, 그리고 시대의 흐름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에노스는 병든 자, 약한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그 당시 전염병과 같은 시대적 배경이 있었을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백육십구 년을 살았던 므두셀라는 죽음을 보낸다 라는 뜻으로 이자가 죽은 후에 죽음과 같은 재앙이 있을 것을 예고합니다. 그리고 므두셀라 죽음 이후에 노아의 홍수가 실제로 일어나게 됩니다. 이처럼 이름에는 특성, 기질, 목적, 사명, 시대적 흐름이 나타납니다. 이후에 나오는 이름들과 그 이름에 새겨놓으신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쉐모트가 시작되면서 가장 먼저 나오는 이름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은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대신 직접 싸우신다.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 싸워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로 순종의 걸음을 걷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앞에 가다 라는 뜻을 가진 보가 함께 쓰임으로 하나님 말씀에 따라 가고 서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싸워주시며 하나님 말씀에 따라 가고 서는 자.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나의 것으로 취합니다. 나를 위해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시며 나는 하나님 말씀에 따라 가고 서는 자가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다음으로 십브라와 부아라는 히브리 산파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십브라는 공정, 공평을 아는 자, 밝고 선명한 자, 내면의 아름다움이 외면으로까지 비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뜻을 통해 십브라는 건강한 분별력을 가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부아는 반짝반짝 빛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두 히브리 산파들은 빛이 있는 여인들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을 가졌습니다. 이스라엘 다음 세대들을 죽음에서부터 보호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름에 담긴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사명으로 감당한 여인들이었습니다. 이 여인들은 바로의 인구 감소 정책 앞에 대항했습니다. 번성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협을 느낀 바로는 남아 살해 정책을 펼칩니다. 바로를 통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훼방하는 사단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당시 법에 준했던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산파들의 모습이 출애굽기 일 장 십칠 절에 나옵니다. 산파들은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였습니다. 이 산파들은 자신들이 사회적 분위기를 바꿀 수도 없고 오히려 상황이 더 악화되는 등 여러 가지 위험 부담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분별할 줄 알았고 또 그 결단대로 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옳은 선택을 했던 산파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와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복된 평가가 뒤따릅니다. 십브라와 부아, 이름에 새겨진 하나님의 뜻대로 올바르게 분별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제사장 가슴에 있는 우림과 둠밈처럼 빛과 온전함으로 올바른 삶의 선택을 하는 여인들이었습니다. 산파들을 뒤이어 모세의 이름이 나옵니다. 모세는 이끌림을 받았다, 빼내었다, 물에서 건져내었다는 뜻으로 이름 자체가 모세의 삶을 나타냅니다. 모세라는 이름은 이집트어로는 무스, 물의 아들, 히브리어로는 마샤, 구출하다라는 두 가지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집트어에서 물은 세상을 뜻함으로 모세를 바라보는 세상의 시선은 세상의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모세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시선은 구출하는 자였습니다. 이 두 가지의 삶 중에서 모세는 구출자의 삶을 선택합니다. 어떤 삶을 살 것인가, 또 어떤 이름으로 불리어질 것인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사 장에는 계속해서 모세의 아노키와 하나님의 아노키가 대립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노키는 내가, 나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에 나오는 모세의 아노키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반면 출애굽기 삼 장 십 절, 십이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아노키, 내가 할 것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아노키는 미완료형으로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을 나타냅니다. 내가 할 수 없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할 것이다 라고 하시며 양보하지 않으시고 물러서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나타납니다. 나의 삶에 모세의 아노키가 아닌 하나님의 아노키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출애굽기의 시작, 쉐모트 주간에는 이름에 새겨두신 하나님의 뜻처럼 내 삶에 새겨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대로 살기를 결단합니다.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 이스라엘의 이름을 영적으로 취할 것입니다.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올바르게 분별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따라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노키를 신뢰하며 나의 사명과 부르심을 충성되이 감당할 것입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마지막 때에 토라로서 신부로 단장하게 하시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으로까지 초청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태중에서부터 나를 아셨던 주님께서 내 삶에 새겨두신 선하신 뜻을 이루며 살게 하옵소서. 쉽지 않은 상황에서도 오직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옳게 분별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던 십브라와 부아의 결단이 제게도 있게 하옵소서. 나는 세상의 흐름이나 요구가 아닌 하나님의 뜻만을 좇을 것입니다. 나의 모든 선택은 하나님께 기쁨이 될 것입니다. 그런 나에게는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와 은혜와 은총이 뒤따를 것이며 나의 가정과 공동체 또한 주님께서 책임지고 보살피시며 흥왕하게 부흥하게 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서도 나는 모세처럼 언제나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삶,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이름, 부르심의 삶을 선택할 것입니다. 내 삶은 나는 할 수 없다 라는 모세의 아노키가 아닌 내가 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아노키가 작동되는 삶임을 선포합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의지와 열심이 나를 사명의 자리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 부르심의 자리에서 세상을 등지고 하나님께서 싸워주심을 믿으며 주님 말씀 따라 가고서는 순종의 삶, 이스라엘의 삶을 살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쉐모트 말씀이 궁금하신 분들은 리빙처치 주일 설교를 들어주세요.
주 사랑으로 나 주님의 신부 내 맘을 인을 치소서. 주 사랑으로 주 곁에 머물 수 있게.